그러니까 아니 제가 10억을, 예? 10억을 그냥 갖다 바치겠냐고요. 다 생각이 있으니까 좀. 자, 주목. 우린 지금 세 가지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첫째, 부장님 말씀처럼 박영문이가 김억만이를 죽였다. 이건 날쌘 얘기예요. 아니, 경찰에서도 이미 박영문이가 아니다, 박영문이가 범인이 아니다라고 기사를 결론을 내버렸다고요. 우리가 그걸 붙잡고 있을 필요가 없죠. 자, 두 번째 가능성. 이건 단순한 자살이다. 이 경우에도 회사는 보험금을 지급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김억만이는 보험에 가입한 지 2년이 지나자마자 자살을 해버린 거니까. 이해되셨죠? 자, 따라서 우린 세 번째 가능성. 김억만이는 보험금을 노리고 고의적으로 자살을 한 것이다. 이걸로 밀고 나가자는 겁니다. 예! 생명보험 약관 제12조 3항 보험금 수취를 목적으로 한 고의적 사고에 대해서 회사는 그 지급을 거절할 수 있다. 다들 아시죠? 예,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이 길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12조 3항을 이용하자 이거죠. 자, 근데 법정에서 이 복잡한 상황을, 이 어려운 상황을 어떻게 설명을 하느냐? 연극을 하자 이겁니다. 우리가 직접 보여주자 이거죠. 유리한 장면들만 쏙쏙 뽑아가지고 말입니다. 저만 믿으시고요. 시작해봅시다.